여러 가지 제가 묻고 싶은 내용이 너무 많은데, 일단 인테리어 하면은 하자 사건이잖아요.
사실은 빼놓지 않고 등장하는 게 하자에 관한 청구이기 때문에 가장 의뢰인들이 스트레스 받는 부분이기도 하거든요. 그거에 관한 저희가 해드릴 얘기가 너무 많은데 대표님 혹시 그중에 어떤 게 제일
손해배상이랑 뭐 하자 보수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맨날 맨날 듣는 질문이 뭘까를 생각할 필요도 없었지. 사실 우린 알고 있어요. 하자가 있는데 고쳐도 되냐?
오, 너무 궁금해요.
지금 우리가 하자를 봤어. 살기 너무 힘들어. 너무 화가 나. 근데 고치면 안 된다 어디서 들었거든. 그럼 궁금한 거지. 아니 안 고치고 어떻게 살지? 이제 곧 겨울인걸? 이제 장마인걸? 벽에서 물 새는데 <laughs> 날 뭐 안 고치고 어떻게 살지? 이런 질문이 너무 많이 와요. 오늘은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먼저 좀 드리면 어떨까?
가장 기억에 남는 하자 사건이 뭐가 있을까요?
그 사건으로 해볼까 봐요. 동탄? 그 사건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그거는 벽체에 일단 큰 하자가 있었던 사건이었어요. 그럴 때 사실은 전 업체가 보수하지 않고 어떻게 나는 이걸 견뎌야 되나 이런 게 제일 문제였던 사안이었는데,
근데 그걸 떠나서 문제는 뭐냐면 그 사건은 심지어 소를 당했어요. 그러니까 벽이 난리가 났는데 잔금 달라고 소를 당한 거예요. 지금 그것도 금액이 적지 않아요. 그러니까 몇천 단위의 돈을 피소당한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너무 억울한 거지. <laughs> 지금 나는 사는 것도 너무 힘든데 근데 나보고 잔금을 내놓으라니 정말 어이가 없다라고 해서 오신 분이었어요. 문제는 뭐냐면 그때가 가을경이었어요. 이제 겨울이고 한데 방과 방 사이에 있는 벽이 문제가 생긴 거예요. 벽이 막 구멍이 뚫려 있고 그래서 이렇게 막 바람이 다 통해. 그러니까 온 집에 난방을 켜지 않으면 따뜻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그럼 그 큰 거실에서 이제 바람이 이렇게 통하는 것처럼 되니까, 그래서 수리해도 되냐는 질문을 하셨을 때 저희는 수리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유는 몇 가지예요. 첫 번째로, 그러니까 감정을 하려면 당연히 그대로 놔둬야죠. 현장을 보존을 해놔야 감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현장을 보존해가지고 소송 과정에서 감정 신청을 해서 감정인 고르고 비용 내고 그 사람이 와서 보고 그거 의견서 나오고 그거 문제 마음에 안 든다 어쩐다 하면 사실조회서 보내고 또 감정 나오고 이 모든 과정을 다 거치는데 지금 듣기만 해도 약간 지치지 않아요?
벌써 듣기만 해도 너무 피곤해요.
<laughs> 지치잖아? 그래서 우리는 이 인테리어 사건들 하다가 어느 날 과감한 결정을 한번 합니다. 수리를 하라고 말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도 소송을 걸 수 있나요?
그러니까 소송을 걸 수 있냐 없냐, 소송에 지냐 이기냐 이런 문제를 좀 넘어서야 된다는 걸 알았어요. 왜냐하면 의뢰인들께서 실생활에 영향을 너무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은 당장 큰 돈인 거 맞아요. 너무 큰 돈이고 너무 억울한 일이고 소송에서 만약에 진다면 우리한테 리스크가 너무 크게 느껴져요. 근데 일상이 무너지는 게 더 큰 리스크인 것 같은 거예요. 그 의뢰인분들의 상태나 뭐 정신상태 이런 얘기를 듣거나 정신과를 다니고 있다 이런 식의 말씀을 주시는 분들이 거의 6, 7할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집에서 문제가 생기는 분들한테는 저희가 설령 소송에서 불리해진다고 하더라도 일상을 찾으시는 게 향후 10년, 20년 보면 이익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일단 보수를 하고 보수를 한 그 금액에 대해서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식으로 소송을 조금 변형해서 진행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죠. 근데 이 과정이 너무 지난하고 힘들기는 해요. 증거를 모으는 게 너무 어렵잖아요. 감정인은 길고 이렇긴 하지만 그분이 나와서 한번 보고 서류 한번 써주면 거의 그것으로 판단을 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걸 안 하려면 이것에 준하는 무엇이 있습니다라는 걸 증명해야 되기 때문에 의뢰인과 우리 모두가 너무 힘들어 사실. 근데 이게 더 의뢰인한테는 이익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상담 방향을 바꾼 지가 한 이제 한 2년 좀 된 것 같아요.
아니, 그래도 저는 제가 좀 피해를 보고 말지 지고 나면 더 억울할 것 같거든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저희 나름대로 이걸 해결하는 어떤 그 저희 경험으로 만들어 놓은 특별한 프로세스가 있죠. 뭐 의뢰인들마다 조금씩 달라요. 당연히 어쩔 수 없이 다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견적서를 받으시는 방법 또는 뭐 지급하시는 방법, 그리고 뭐 하자 같은 것들 사진 찍거나 어떤 식으로 증거를 만들어야 되는지에 대한 방법, 이런 것들을 저희가 되게 소통을 많이 해서 최대한 감정을 받은 것에 거의 준하는 정도의 무엇인가를 만들 수 있게 해드려요. 물론 굉장히 어렵고 지난하고 힘들지만 그래도 수많은 어떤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고 이것보다는 낫다는 게 저희의 판단입니다.
오늘 의뢰인 분들께 한마디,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신다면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
사실은 인테리어 소송에서의 하자는 생각보다 스트레스가 엄청나요. 대부분의 의뢰인들이 그러고 있고, 근데 그거를 조금 소송으로 돌입한 단계라고 한다면 조금 마음의 여유를 가질 필요가 있어요. 소송은 좀 지난하고 긴 싸움이기 때문에 마음을 좀 내려놓을수록 더 오래 버틸 수 있는 지구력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저희 팀으로 오는 의뢰인들이 있다고 한다면 저희는 당연히 그런 멘탈적인 케어도 충분히 신경 쓰고 있지만 스스로도 조금 이게 오래 걸릴 수 있겠구나 라는 마음가짐으로 조금 소송을 대하시면 훨씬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네요.
인테리어 부동산 민사를 해결해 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씹힌 것 같은데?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맞지?
안 씹혔어요.
아, 바로 씹혔죠?
<laughs> 안 씹혔어요.
아니, 좋았어요.